안녕하십니까. 순천대학교 미래융합대학에서 실시하는 부동산 관련 강좌를 맡게 될 이승호입니다. 앞으로 10개의 강좌를 통하여 여러분들과 부동산에 대한 투자, 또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문제점, 또 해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나가게 될 이 책임을 맡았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부동산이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중요한 문제점과 해법이 요구되는 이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강좌를 맡게 된 그 책임과 어깨가 더욱 무겁다고 봅니다. 열심히 여러분들과 같이 문제점을 찾아내고 해법을 만들어내는데 같이 학습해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개 강좌 중에 기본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1회는요. 100세 시대 부동산 투자 공동번영의 새 장을 열어라, 이런 제목입니다. 100세 시대 이미 이제 우리 삶 속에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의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될 것이고, 또 과거에 나만 잘 살면 된다는 부동산 투자에서 이제는 공동번영의 건전한 부동산 투자 쪽으로 또 새 장을 열어야 될 시대가 왔다고 봅니다. 다음 제2회는요. 부동산 자료 수집만 잘해도 실패하지 않는다. 이 자료 수집 무척 많은 자료가 필요한데 세 분야로 나누어서 빠짐없이 그리고 효율적으로 자료 수집을 만들어 나가는 파일링 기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3회에서는요. 토지의 활용가치 파악, 토지이용 계획의 확인이 생명이다. 토지 그러면 토지이용 계획, 이것을 떠올릴 정도로 워낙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토지이용 계획에 얽혀있는 그 중요하고 또한 핵심이 되는 포인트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고요. 제4회에서는요. 흔히들 등기부 또는 등기부 등본 이렇게 부르시는데 지금은 명칭이 바뀌었죠. 등기사항 증명서. 여기에 이제 숨어있는 함정과 틈새 같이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매우 중요한 서류인데도 흔히들 소홀히 하거나 또는 읽는 방법이 서툴어서 많은 실수들을 저지르는데 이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5회 부동산 관련 세금.
나와 국가의 동반 성장을 위한 올바른 이해. 워낙 그 부동산 관련 제도 중에 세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부동산 관련 세금은 현재 시점, 우리들이 지금 같이 학습하시고 있는 현 시점에서도 크나큰 이 중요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동반성장, 국가하고 동반성장하는 이런 모델을 제시하면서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강좌는요, 임대차 관련 학습입니다. 뭐 흔히들 주택 3법도 많이 아시고 계시는데 임대차 관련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시고요. 제7회에서는 비록 짧은 시간에 학습하시지만 부동산 경매의 진수, 뭐 권리분석과 명도기법, 짧은 시간이지만 잘 효율적으로 할애해서 여러분들하고 효율적으로 부동산 경매에 아주 필요한 자리들을 꼭 집어서 진수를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8회에서는요, 부동산 가격 참 궁금합니다. 현재 이 부동산 가격이 얼마인지, 더욱 궁금하신 것은 미래 가격, 또 미래 가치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을 과학적으로 여러분들하고 알아내는 기법을 같이 학습하시도록 하고요. 제9회에서는 100세 시대 나에게 딱 맞는 부동산 골라내기, 아무리 훌륭하게 보이고 외양이 좋은 것처럼 보이는 것들도 나에게 맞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에게 맞는 부동산을 골라내는 기법, 이것들을 여러분들하고 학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10회에서는 우리나라 한반도의 남쪽에 펼쳐져 있는 그 남겨진 땅, 보물의 땅, 기회의 땅이지요. 이 남도에 대하여 바라보시는 시각을 바꾸고 훌륭한 투자처로서 남도 쪽에 여러분들 눈을 돌리시는 기회를 가지도록 남도 바다에서 육지를 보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학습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제1강 100세 시대 부동산 투자 공동번영의 새 장을 열어라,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마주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의 제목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이 각국 부동산은 실물자산 성격을 넘어서서 투기자산으로 전환되는 추세가 강해지고 있다. 이런 제목을 써봤습니다. 처음부터 무거운 그 주제를 갖고 같이 공부하시는데요. 이것은 피해 나갈 수 없는 주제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 각국들이 자본주의가 심화되면서 모든 자산이 거의 다 투기자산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강약의 차이는 있고 또 시간과 공간에 있어서 약간씩 차이들은 갖고 있지만 엄청나게 많은 자산들이 투기자산으로 전환되는 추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식이나 금 같은 것은 진즉 투기자산화 된 지가 오래됐고요. 오일 여러분들, 그리고 또한 심지어는 명화나 골동품 등도 투기자산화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이 하물며 투기자산이 되지 아니라는 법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막아도 막아도 투기자산으로 전환되는 추세가 강해지는 것, 이 추세만큼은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그 투기자산화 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부동산이 한쪽으로 쏠리거나 독점되지 말도록 수요 억제 정책을 폅니다. 그러면 다른 자산들은, 투기자산이 아닌 자산들은 수요 억제 정책이 펼쳐지면은 가격이 떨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요 억제 정책이 펼쳐지더라도 투기자산은 투기자산 별도의 가격 결정 요인을 가지고 움직이게 됩니다. 정책을 만드신 분들이나 실행한 분들은 얼마나 어렵고 힘드시겠습니까? 이 투기자산을 정면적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부동산 정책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공급을 늘려도 공급이 늘리면 공급이 초과되면 가격이 떨어져야 맞지 않겠습니까? 일반 자산이라면. 근데 투기자산이 공급이 늘어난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겠습니까? 흔히 신규 물량이나 신규 아파트가 공급이 되면 공급이 될수록 가격이 내려가기는커녕 오히려 폭증하는 경우도 흔히 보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투기자산이 갖는 독특한 가격 구조의 형성 모양입니다. 이 모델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부동산에 접근하는데 정책 입안자들이나 또 일반 투자자들이나 기업체나 바른 시각을 가진다고 봅니다. 두 번째, 부동산은요, 왜 이렇게 독점성이 강하고 가진 자만 많이 가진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원래 부동산이 독점성이 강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그림에 보시다시피 부유층이 부동산을 많이 갖게 되면 서민층은 저절로 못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 자동차를 부유층이 5채 갖고 있다고 해도 서민층 다 한 대, 두 대씩 가질 수 있습니다. 한없이 찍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부유층이 많이 가지면 저절로 서민층이 밀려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독점화되는 경향이 다른 어떤 자산보다도 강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나 부동산 필요 없어? 나는 쓰고 가는 거야. 이거 후손에 물려줄 거야. 나는 이 토지 전혀 보유할 필요 없어. 소유 필요 없어. 나 이거 아파트 빌려 쓰면 그만이지 아파트 안 쓸 거야. 이러는 순간 이 아파트나 주택 건물이나 토지는 부유층에 쏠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안 가지면 폐기가 돼야 되는데 부동산은 폐기가 되지 않는 불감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격 중에 많은 투자자들이나 또는 이 정책 입안자들이 부동산의 불감성에 대해서 많이 놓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데 서민들 보고 당신 갖지 말아요 또는 그러거나 수요 억제 정책을 쓰게 되면 수요 억제 정책이 부유층에는 영향을 크게 끼치지 않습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근데 서민 쪽에서는 내 수요가 줄어드네 하는 순간 그 대상이 되는 부동산은 부유층에 쏠리게 된다는 거, 이것도 꼭 놓치지 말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불평등도를 간단하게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개인 토지 소유인데요. 법인이나 공적 국공유 기관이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전체로 상위 1%가 개인적으로 보면은요, 상위 1%가 55.2%를 가지고 있고, 세대별로 보면은 상위 1% 세대가 31.3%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공을 만합니다. 한번 5%를 봐보실까요? 5%를 보면은 세대 중에 5%에 속한 세대가 전체 토지 61%를 가지고 있고, 상위 10%, 그러니까 10세대 중에 한 세대가 전체 우리나라 토지의 77, 8%, 80% 가까이 갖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만 보면은요, 상위 10%가 97.6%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5%가 90%를 넘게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으로 보든 한 세대로 보든 부동산의 이 불평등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OECD 국가 중 최고 불평등도를 가지고 있고, 아프리카와 남아메리카를 제외하고 공산국가를 제외한 세계에서 가장 토지 불평등도가 심한 나라다라고 이미 통계청에서 나와 있는 자료는 그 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시간상 일일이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좋겠지만 주택 보급률은요 이미 100%를 훌쩍 넘었었습니다. 이것은 서울도 거의 주택 보급률이 95% 가까이 이렇게 왔다 갔다 넘어서거나 어떨 때는 줄어들기도 합니다. 만날 지어도 세대 분리가 강화되고 세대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택 보급률이 수도권 같은 경우는 100%를 못 넘고 있죠.
그런데 어찌 되었든지 100%가 전국적으로는 넘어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가 점유율은 수도권은 반이 못 됩니다. 전국적으로는 60%가 채 못 되고요. 아직도 자가 점유율이 이렇게 세계적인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떨어집니다. 자가 점유율만 떨어진 게 아니라 자가 보유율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서울 같은 인구 밀집 지역에서 자가 점유율, 자가 보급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주택의 독점도가 부유층에 엄청나게 쏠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이 주택 보급률 같은 걸 보면은 시골 주택이나 연립주택, 다세대 주택을 포함한 보급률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대표 주택인 아파트로 보면 보급률이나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수요에 비하여 공급이 많이 줄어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으로 또한 이 쏠리는 독점률은 또 매우 강합니다. 세계적입니다. 이것 역시. 이러다 보니까 아파트 값이 오르지 않고 어떻게 버텨내겠습니까? 폭등도 하는 경우도 꽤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이제 부동산의 독점성 자체가 투기자산을 만들고 또 투기자산은 또한 부동산의 독점성을 가중시킵니다. 독점이 되게 될수록 그 독점성에 편승하여 이 독점은 가격 조정 능력을 갖습니다. 내 맘대로 가격을 정할 수 있으니 얼마나 투기자산화의 욕구가 강해지겠습니까? 또 그 다음에 투기자산화가 된다는 뜻은 돈이 많은 쪽에 있는 사람들, 자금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그 물건을 차지할 기회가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역시 독점성이 가중됩니다. 이 두 가지가 서로 상보적으로 되면서 자본주의가 심화될수록 독점성과 투기자산성은 심화될 소지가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지금 현재 이러한 그 투기 자산화하고 독점성을 그대로 두고 방치한다는 것이 옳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수정하고 고치고 또 그래서 welfare nation으로, 복지국가로, 부동산도 역시 부동산 복지를 만드는 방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세 가지 방안을 제시하면서 우리 수업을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투기자산 이렇게만 하지 말고 부동산을 실물자산으로 보고 실물 가치를 창출해내는 것이 투기자산보다 수익률도 높고 국가 공익이나 이웃과 공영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런 모델을 꾸준히 발굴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런 연구를 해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독점성을 그대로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의 독점화가 심화된다고 하더라도 이 독점으로 인한 이익이 서민들의 내 집 마련, 내 땅 마련에 전환될 수 있는 역발상의 정책, 또 역발상의 투자 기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내고 학습해보고 싶습니다. 또 세 번째는 이러한 역발상이 실제 정책에 위반될 수도 있도록 좀 더 치밀하게 연구하는 과제를 여러분에게 던져드리고 저도 열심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 자산이 독점화되면 가격은 조정 능력이 독점하고 있는 부유층에 모두 쏠리게 마련입니다. 흔히 세금을 올려서 부동산을 못 갖게 하자. 현재 정부에서도 이게다가 초점을 맞춰서 다주택자의 취득세를 높인다거나 양도소득세를 많이 높여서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을 전부 다 세금으로 걷어들인다거나, 특히 다주택자, 2주택자나 3주택자 이상인 사람들한테는 초중과세율을 적용한다거나, 그리고 다주택자 또는 고가주택을 가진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를 만든다거나 이런 정책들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 정책들이 부유층에는 그렇게 강하게 먹혀들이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담세 능력이 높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세금은 일반 세금으로 전 국민에게 시행되는 거기 때문에 서민층이나 좀 담세 능력이 부족한 쪽에서는 수요가 억제됨으로써 부동산에 대해서 내 집 마련 또는 심지어는 내 땅 마련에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때 못 갖는 부동산이 부유층에 쏠리게 된다. 불감성, 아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세금을 증세함으로써 수요층을 억제시켜서 서민들에게도 부유층의 수요 의지를 줄여서 서민들에게 부동산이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서민층의 부동산이 이 부유층에 쏠리게 되는 부동산 빈부격차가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훨씬 강화될 수도 있다. 이것이 매우 정책 위반할 때 어렵고도 놓치기 쉬운 것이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대출 규제 정책도 그와 같습니다. 대출 규제 정책 역시. 그런데 이제 지금은 영끌이 투자라 그래가지고 서민들도 이 대출을 몽땅 받아서 투자를 합니다.
네, 흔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는 갭투자. 갭투자는요, 그 전세 빌려서 하는 투자는 무피투자라고 하고, 몽땅 빌려서 썼으니까 피 같은 내 돈은 현금은 쓰지 않는다. <laughs> 그래서 무피투자라고 이렇게 부르는 걸로 이렇게 쓰이고 있고요. 그 흔히 쓰이는 속어들에 속한 겁니다. 갭투자는 전세자금이 예를 들어서 5억짜리면, 건물이 5억짜리면 전세자금 4억 받고 1억만 내 돈, 그 갭만 들여서 투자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둘 다 내 돈이 안 들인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내 돈을 어디서 나겠습니까? 은행에서 나든 전세자금으로 납니다. 예를 들어서 무피투자 같은 경우는 내 돈은 따로 놔두고 빌려서 합니다. 그래서 이 빌려서 빌려주는 비율을 줄이기 위해서 LTV, Loan to Value, 말하자면 부동산이 10억짜리면 뭐 5억까지만, 4억까지만 대출한다. 이러거나 DTI, Debt to Income이죠. 말하자면 당신 소득이 뭐 1년에 8천만 원인데 대출을 그렇게 많이 못 해줘. 3천만 원밖에 못 해줘. 이런 게 DTI 규제입니다. DSR. 그렇죠. 이것은 이제 이런 걸 종합해서 당신이 빌려 쓰는데 이번 수익뿐만 아니라 카드 빚, 또 다른 부동산에 대한 빚, 이런 것까지를 통틀어서 규제해 보겠다. 이런 제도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제도들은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유층에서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자기 자금 놔두고도 대출을 통하여 투자하는 레버리지형 투자를 많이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만든 제도들입니다. 이 대출 규제가. 그런데 이 대출 규제를 하면은 실제로는 현금 능력이나 이런 능력이 매우 뛰어난 그 부유층에서는 이런 대출 규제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자금이 부족한 서민들이 나 지금 당장 대출을 받아서라도 날이면 날마다 올라가는 아파트 값을 언제까지 바라볼 수 없으니까 당장이라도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 내 땅을 일단 마련해놓고 싶다. 그런데 대출 규제 정책이 오히려 서민들에게 배려가 되고 장애가 돼서 거꾸로 서민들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자꾸 뒤로 늦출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기회에 그 부동산은 부유층에 쏠리게 된다. 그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공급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급 정책 중에 지금 좀 예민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공공임대주택 또는 저가의 무주택자에게 대한 장기 임대주택 제도를 많이 실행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런 정책들이 자칫하면 무주택자가 영영 주택을 가질 수 있는, 보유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거나 긴 시간의 주택 마련의 시간을 오히려 연장시키는 이런 위험도 있다, 그 말씀입니다. 아주 매우 좋은 제도들도 한쪽 면을 보면은 부동산이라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게 이 무주택자를 해소시키기가 어렵다, 이런 것들도 우리 투자자들이나 또는 국가에서랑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신규 분양 걸고 재건축, 재개발 요즘 부쩍 말씀드리는데 어떤 정책의 위반자가 됐든지 이 신규 분양이 오히려 거꾸로 가격을 끌어올리는 역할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분양 가격 상한제 같은 것을 실시하는데요. 일시적으로는 상한제가 먹혀들어갈지 모르지만 차후에는 그 부동산이 거래되면서 또한 높은 또 거래 가격을 새 아파트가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매우 주의해야 될 점이고 여러분들 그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섬세하게 살펴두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임차인 보호 정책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워낙 설왕설래 말이 많고 또한 여러분들도 고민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도 그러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그렇습니다. 임차인을 보호하려고 임대료 상승을 못하게 일정 비율 이상으로 강제적으로 못을 박아놨습니다. 지금 그렇죠. 현재 지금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모두가 다 임대료 상승폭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상승폭을 강력하게 제한하면 임대인이 임대 물량을 내놓지 않거나 또는 최초 임대계약을 할 때 앞으로 안 올라갈 것을 감안하여 처음 임대료를 굉장히 높게 이렇게 책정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또 임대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묵시적 갱신 제도인데 상가 건물에서만 있던 계약갱신 요구 제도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도 도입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는 주인이 일정 기간 내에 나가라고 했어도 내가 더 살고 싶다 그러면 몇 년 살 수 있도록, 주택은 2년, 상가는 10년 이렇게 계약갱신 요구 제도를 할 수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또 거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인 쪽에서 야, 그거 나 이번에는 물량을 못 내놓겠다, 또는 편법으로 계약을 해지시키는 경우도 많고요. 제일 많은 것이 맨 처음 계약할 때 높은 임대료를 책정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여 보호를 한다는 게 거꾸로 역반응도 있는 것입니다. 현재 수많은 정책들이 이렇게 그 명암이 엇갈리면서 실행되기 때문에 매우 현명한 정책이 요구되는 시점이고, 또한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자로서, 임대인으로서, 임차인으로서, 실수요자로서, 내 집 마련할 사람들로서도 부동산 투자를 넓은 범위에서 부동산 투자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모두가 다 주의해서 보셔야 될 내용들입니다.
지금은요, 아까도 영끌이 말씀드렸지만 상당수 서민층도 부동산 열풍 대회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가 부동산 투자 또는 부동산 투기 열풍에 같이 휩쓸려 가고 있습니다. 이 배를 타지 못하면 다음 배는 나에게 나를 기다리지 않는다. 이런 그 심정으로, 특히 최근에는 막차를 타는 심정으로 엄청나게 많은 비율의 사람들이 부동산 열풍 대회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이 열풍을 정책 위반자나 또는 이 같은 식구들이나 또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쉽게 막을 도리가 없습니다. 다만 이 부동산 열풍이 순환적으로 되도록, 말하자면 이 열풍이 국가와 이웃에 도움이 되는 이런 에너지로 순기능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한 열렬한 소망이, 돈 벌고 싶고 잘 살고 싶은 이 소망이 이웃과 같이 공영하는 이런 모델을 개발하지 않으면은 나라의 그 어려움이 강화되고 부동산으로 빈부격차가 강화돼서 흙수저 금수저를 구별하는 가장 큰 주범이 부동산이 되고야만은 비극적 사태를 맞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100세 시대 부동산 투자 공동 번영의 새 장을 열어라. 여러분들이 실제 이제 투자자고, 저도 역시 부동산 투자자이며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부동산 투자자들입니다. 이 투자자를 하는 곳 사람들에게 투기적 수요를 마냥 하지 말라고 아무리 외쳐도 앞에서 이야기를 할지언정 밤에 머릿맡에서 베개를 베고는 다시 부동산 투자가 부동산 투기로 돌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그 시대에 나만 투기하지 말고 나만 투자하지 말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공동 번영의 새 장을 여는 그 투자 형식을 한번 모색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실물형 부동산 투자를 한번 제시해 봤습니다. 시간상 여러분들이 한번 이것은 잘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투기만이 아니라 실물적으로도 여러분들이 훌륭한 수익을 올릴 수 있다. 두 번째는요, 한탕주의로 한 번만에 2배, 3배 가격을 올리는 이런 것보다는 꼬박꼬박 월급형으로 부동산이 수익을 가져다주는 이런 건전한 투자를 한번 모색해 보십시오. 100세 시대 아닙니까? 60세, 70세, 70세가 되면 70%가 절대 빈곤층이랍니다. 80세가 되면 80%가 절대 빈곤층이 되고 90대가 되면 90%가 절대 빈곤층이 됩니다. 100세가 되면은 국가나 주변의 돈 없이는 단 한 명도 없이 다 절대 빈곤층이 된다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표현을. 이때 만약에 부동산이 월급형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 준다면 과거에 50, 60세 때 행복하게 살았던 그런 생활의 패턴, 행복의 패턴을 유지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투자를 한번 적극적으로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노력형, 경영형 부동산 투자를 권유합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얼마를 버는 이걸 보고 저는 투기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노력형, 경영형을 하는 것을 저는 부동산 투자라고 합니다. 부동산도 투자입니다. 우리의 이 귀중한 자연자원이고 또 실물자원이고 우리의 자산이고 여러분의 삶의 기반이고 한치도 떨어질 수 없는 것이 부동산입니다. 바로 이것을 여러분 노력과 경영으로 더 높은 투자 수익을 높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정보형 부동산 투자, 인포메이션입니다. 이것은 여기에 있는 여러분 사례를 보시면은 여러분이 서민들이 1억을 가지고 있는데 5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시세 차익을 100% 했다면 5천만 원밖에 못 법니다. 그것도 큰 돈일 수 있지만. 근데 갑부가 50억을 투자했다 합시다. 근데 다 실패해버리고 5개 중 하나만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20%만 성공했다 합시다. 그러면 50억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20%. 그래도 2억입니다. 아무리 실패하고 아무리 떨어져도 자금이 크기 때문에 큰 돈을 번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본주의입니다. 캐피탈리즘 아닙니까? 이걸 극복하는 방법은 자산으로서는 서민들은 절대 이 선을 사다리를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현금 자산, 돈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정보력이 뛰어나는 걸로 여러분들의 빈부격차를 줄이고 서민들의 부자 서민들 그리고 착하고 가난하고 이웃과 공영하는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동반 성장하는 부자 서민들이 많이 탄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맞춤형 부동산 투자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 중에 이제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면서 앞으로 강좌를 진행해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